자, 이번 영상에서는 자, 일 차원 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어, 일 차원 운동. 어, 우리 교재로는 이 장에 관련된 내용이죠. 어, 여기서 일 차원 운동을 이해를 하시면은 나중에 이 차원으로 삼 차원, 아, 이 차원 운동과 자, 삼 차원 운동으로 자, 차원을 확장할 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자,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일 차원 운동이니까 물체가 자, 직선상에서 운동을 하는 거죠. 자, 기준점을 하나 잡아봅시다. 자, 이 기준점을 우리가 흔히 원점이라고 부르죠. 어. 자, 얘는 오른쪽으로 삼십 미터 지점이고, 얘, 요 점은 오른쪽으로 오십이 미터 지점. 자, 기준점으로부터 자, 왼쪽으로 오십삼 미터 지점. 자, 오른쪽을 나타내기 위해서 플러스로 표시를 했고, 자, 왼쪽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 마이너스로 표시를 했어요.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기준점 오른쪽에 있는 점이냐, 왼쪽에 있는 점이냐, 어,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일단 몇 가지 자, 용어를 한번 살펴봅시다. 처음에 자, 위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위치, 자, A점이라고 하면 A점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플러스 삼십 미터죠. 자, B점의 위치는 어, 플러스 오십이 미터. 자, 이런 게 바로 위치예요. 자, 두 번째, 자, 변위라고 하는 개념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현재 X축상에서 자, 물체가 움직인다라고 가정을 하고, 자, 변위를 우리는 이렇게 써요. 델타 X. 자, 여기서 델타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물리량의 변화량을 말하는 거 다 아시죠? 그럼 델타 X라고 하는 것은 X의 변화량인데, 자, 델타 X는 나중의 위치에서 처음의 위치를 자, 빼준 것으로 정의를 해요. 자, 정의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수학적으로 이렇게 표시하시면 돼요. 자, 밑첨자로 F는 나중을 의미하는 거고, I는 처음을 의미하는 거고. 어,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어떤 물체가, 어떤 물체가, 어, 자, 이 위치에서 이 위치로 자, 이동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뭘 구해보고 싶은 거예요? 자, 이 운동에 있어서의 변위를 구해보고 싶은 거예요. 자, 변위는 어떻게 정의됩니까? 나중에 위치, 즉 오십이 미터에서 뭘 빼주면 돼요? 처음의 위치, 처음의 위치는 삼십 미터가 되겠죠. 자, 이 운동에 있어서 자, 변위는 얼마입니까? 플러스 이십이 미터네요. 자, 변위가 플러스로 나왔다라는 것은, 어, 처음에 출발점보다 나중에 위치가 더 오른쪽에 있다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체가 삼십 미터 위치에서 출발해서 오십이 미터 위치까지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되돌아가서 자, 마이너스 오십삼 미터 위치에서 자, 운동을 마쳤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전체 운동에 있어서 이 변위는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위치 마이너스 오십삼 미터에서 자, 처음에 위치 자, 플러스 삼십 미터를 빼주면 되겠죠. 자, 얘 빼면은 마이너스 팔십삼 미터. 자, 전체 운동에 있어서 이 변위는 마이너스 팔십삼 미터입니다. 자, 여기서 마이너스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처음에 출발한 위치보다 나중에 위치가 왼쪽에 있다라는 의미고, 자, 여기서 팔십삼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요 점부터 이 점까지의 직선거리가 돼요. 어, 그래서 어떤 물체가 운동을 할 때, 물론 뭐 이 차원, 삼 차원에서는 물체가 곡선 운동을 할 수 있겠죠. 자, 이 경우에도, 어, 변위의 크기는 결국은 처음의 위치하고 나중의 위치 사이의 직선거리, 그 직선거리가 바로 변위의 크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여기서 거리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물체가 움직인 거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출발을 해서 오십이 미터 위치를 찍고 여기서 운동이 끝났다라고 했을 때, 자, 전체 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오른쪽으로 간 거리와 왼쪽으로 간 거리를 합쳐주게 되면은 자, 전체 거리가 되겠죠. 물론 거리는 방향을 갖지 않는 단순한 크기만을 가지는 자, 스칼라량이 되고, 어, 변위라고 하는 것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그거는 방향을 의미하는 거예요. 따라서 변위는 자, 벡터가 되겠죠. 자, 우리는 여기서 정의한, 어, 뭐 변위니 거리니 하니 하는 자, 이러한 물리량으로부터, 어, 속도와, 어, 속력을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평균 속도를 한번 정의를 해볼까요? 어, 평균 속도를, 자, 평균은, 평균이라고 하는 의미에서 자, 여기 밑첨자로 average를 붙이고, 자, 속도는 벡터량이기 때문에 자, 위에 벡터 표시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정의되느냐? 델타 t분의 델타 x로 정의돼요. 자, 여기서 델타 x는 변위였죠. 델타 t는 경과한 시간이 될 테고, 그래서 물체가 운동을 할 때 걸린 시간분의 변위를 해주게 되면 자, 평균 속도가 나와요. 어, 여기 굳이 쓰자면은, 어, 변위도 방향성을 갖는 벡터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물론 물체의 평균 속도의 방향은 변위의 방향과 같은 방향이 돼요. 자, 이제 물체의, 어, 평균 속력을 한번 정의해 볼까요? 어, 평균 속력은 스칼라량이기 때문에 자, 벡터 표시를 빼겠습니다. 자, 얘는 물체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분의 이동거리. 그냥 이동거리를 자, D라고 하는 기호로 한번 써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물체의 평균 속력은 정의가 됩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체가 처음에 시간 t가 영일 때 이 위치에 있었어요. 자, 이걸 초기 시간이라고 하죠. 자, 시간, 어, 어, 일단 요 점은 빼고 여기서 출발해서 이 점 찍고 여기까지 가는 운동을 한번 봅시다. 처음에 출발할 때의 시간이 영 초였고, 자, 마이너스 오십삼 미터 위치에 자, 도달할 때의 시간을 자, 오십 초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어. 자, 이러한 운동에 있어서 뭘 구해보려고 그러느냐? 자, 물체의 평균 속도와 평균 속도와 평균 속력을 한번 구해보려고 그래요. 자, 평균 속도는 경과한 시간분의 변위잖아요. 경과한 시간은 여기서 영 초였고 여기서 오십 초니까 자, 오십 초가 되겠네요. 자, 변위는 아까 구해봤죠? 자, 여기서 출발해서 이 점 찍고 여기까지 갔지만 변위는 아까 얼마가 나왔었죠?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오십, 아, 마이너스 팔십삼이 나왔었죠. 자, 마이너스 팔십삼 미터. 자, 이게 오십 초 동안 물체가 운동을 할 때, 자, 이 물체의, 어, 평균 속도가 되는 거예요. 자, 얘 계산을 해보면은 얼마가 나오느냐? 아, 약 마이너스 일 점 칠 미터 per sec가 나오네요. 자, 평균 속도에서는 음의 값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 물체는 평균적으로 왼쪽 방향으로 이동을 했다라는 거죠. 얼마의 빠르기로? 일 초당 일 점 칠 미터의 빠르기로. 어. 자, 이 운동을 이용해서 자, 물체의 평균 속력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경과한 시간분의 이동한 거리예요. 자, 경과한 시간은 오십 초가 되고, 자, 이동한 거리는 오른쪽으로 간 거리와 왼쪽으로 되돌아간 거리를 더해주면 되겠죠. 어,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일까요? 이십이 미터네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어, 백오 미터가 되겠네요. 자, 둘을 합치면은 백이십칠 미터. 자, 얘 계산하면은 자, 이 점 오 미터 per sec. 자, 평균 속력은 음의 값을 가질 수가 없어요. 어, 왜? 벡터가 아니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평균적으로 일 초당 이 점 오 미터의 운동을 하는, 어, 어, 그런 운동을 한 거죠, 이 물체는. 그래서 자, 같은 상황이지만, 어, 평균 속도와 평균 속력은 서로 다른 값을 가져요. 물론 단위는 같은 단위를 사용을 하죠. 음.
자, 다음 어, 물체의 어, 속도, 평균 속도하고 이번엔 순간 속도를 한번 다뤄보려고 그래요. 평균 속도와 순간 속도. 자, 어떤 물체가, 아, 이것도 지워버릴까요, 그냥? 자, 그래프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자, 이 그래프는 가로축이 시간축이고, 자, 세로축이 물체의 위치예요. 자, 일차원 운동이니까 X라고 씁시다. 자, 어떤 물체가 이러한 운동을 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지금 시간에 따라서 물체의 위치가 자, 이런 식으로 변한 거죠. 자, 나는 이 그래프에서 뭘 구해보고 싶으냐. 자, 임의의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고 싶어요. 물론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 이러한 직각삼각형을 그린 다음에 자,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를 해주면 되겠죠. 어, 자, 지금 가로축은 시간축이기 때문에 물체가 요 점에 있을 때의 시간을 자, 티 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 위치에 있을 때의 시간을 티 투. 자, 요 위치라고 하는 것은 x, 뭐, i라고 할까요? 처음에 위치. 자, 요거 나중에 위치 x, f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때 요 빗변의 기울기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자, 밑변의 길이 어떻게 되는, 될까요? 어, 이거는 티 투 마이너스 티 원이 되겠죠? 어, 티 투 마이너스 티 원. 자, 높이는 어떻게 될까요? 엑스에프 마이너스 엑스아이가 되겠죠? 엑스에프 마이너스 엑스아이. 자, 나중에 시간에서 처음 시간을 빼준 걸 우리는 간단하게 시간의 변화량 델타 t라고 쓸 수 있을 테고, 나중에 위치에서 처음에 위치를 빼준 걸 아까 변위라고 정의를 했었죠. 어, 결국은 이 붉은색 직선의 기울기는 델타 t분의 델타 x인데, 요거 좀 전에 뭐에 대한 정의였어요? 물체의 평균 속도에 대한 정의였죠. 어, 자, 따라서 자, 시간과 위치 사이의 관계 그래프에서 임의의 두 점을 연결하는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이 시간 간격 동안에 있어서의 물체의 평균 속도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clears throat> 자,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쓸 거예요. 자, limit. 자, limit가 뭔지 아시죠? 자, 극한이죠. limit 델타 t가 영으로 갈 때 델타 t분의 델타 x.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델타 t가 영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 간격을 매우 짧게 가지고 가겠다라는 거죠. 즉 아주 짧은 시간 동안의 물체의 변위. 자, 얘를 우리는 간단하게 자, 디티분의 디엑스라고 씁니다. 자, 이거는 뭐가 되는 거냐? 물체의 순간 속도가 되는 거예요. 왜? 아주 짧은 시간 동안의 속도니까. 그렇죠? 그래서 얘는 물체의 순간 속도 V가 됩니다. 자, 그래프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시간 간격 델타 t가 매우 짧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자, 요 점하고 요 점 사이에 시간 간격이 점점 짧아지는 거예요. 그럼 이 점은 점점 어디로 갈까요? 왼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자, 요 점이 거의 첫 번째 점에 가서 붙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뭐 그림상으로, 화면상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자, 이거 델타 t가 짧아지게 되면은, 시간 간격이 점점 점점 짧아지게 되면은, 자, 이 점은 점점 점점 첫 번째 점으로 와서 붙어버리겠죠. 그런데 두, 두 점 사이에 시간 간격이 영이 돼버리면은 거의 이 점은 요 점에 와서 붙어버릴 거예요. 자, 이때 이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을 그리게 되면은 결국은 이 직선은 자, 시간 티원의 그은 곡선의 그은 접선이 될 거예요. 자, 그 접선의 기울기가 뭐라고요? 결국은 물체의 순간속도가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시간과 위치 사이의 관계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의 그은 접선의 기울기가 뭘 의미한다? 그 시간에 있어서의 물체의 순간 속도가 된다는 거죠. 자, 이 그래프의 경우에는 내가 접선을 그려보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어떻게 돼요? 기울기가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있죠. 그럼 물체가 무슨 운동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까? 물체의 속도가 점점 점점 감소하는 운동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 해서 시간과 위치 그래프에서 임의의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그 시간 간격에 있어서의 물체의 순간 속도가 되고, 곡선에다가 그은 접선의 기울기는 그 순간의 물체의 자, 순간 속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자, 요걸 이용해서 자, 예제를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물체의 위치가 자, 시간에 대한 함수로 주어졌어요. 자, 물체의 위치 x가 자, 시간 t에 대한 함수로 주어졌는데 어떤 식으로 주어졌느냐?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이 티 제곱으로 주어졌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시간 t에다가 영을 한번 넣어보죠. 그러면은 x, t가 영일 때 무슨 말이에요? 시간 t가 영이라는 거는 초기잖아. 물체의 초기 위치를 의미하는 거죠. 자, t에다가 영, 영 넣으면은 어, 영 나오네요. 자, 이 물체는 처음에 어디에, 어디에 있었다? 원점에. 이해가시죠? 어, 만약에 자, 시간 t에다가 이를 대입을 했다. 자, 요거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사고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 어이, 무슨 의미예요? 시간 일 초일 때 물체는 어디 있다? 마이너스 이 미터 위치에. 이런 의미죠. 어. 자, 우리는 이 정보를 이용해서 뭘 구해보려고 그러느냐. 자, 첫 번째 내가 구해보고 싶은 것은, 자, 시간 t가 영일 때부터 자, 시간 t가 일 초일 때까지 이 물체의 변위를 구해보려고 해요. 자, 변위는 아까 어떻게 정의됐었습니까? 나중에 위치에서 처음에 위치 빼주면 되는 거죠. 어. 자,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요? 아까 했죠? 시간 t가 영일 때. 자, 시간 t가 영일 때 영이었어요. 그리고 시간 t가 일일 때 아까 얼마였죠? 일, 일 넣어서 마이너스 이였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구해볼게. 자, 시간 t가 일 초일 때부터 자, 삼 초일 때까지의 변위도 한번 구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시간 삼 초일 때 위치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시간이 삼 초일 때의 위치는 자, 삼, 사, 십이. 자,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 삼, 구, 이, 구, 십팔이네요. 그러면 플러스 육이 되네요. 자, 시간 영에서 일 초 사이에서의 변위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일 초일 때의 위치에서 영 초일 때의 위치를 빼주면 되는 거죠. 자, 일 초일 때의 위치에서 영 초일 때의 위치 빼면은 얼마? 마이너스 이. 그래서 처음 시간 일 초 동안에 변위는 마이너스 이니까 왼쪽으로 이 미터. 자, 일 초에서 삼 초 요 시간 간격에 있어서의 자, 물체 변위는 자, 삼 초일 때의 위치에서 일 초일 때의 위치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삼 초일 때의 위치 육 미터에서 자, 빼기 일 초일 때의 위치 마이너스 이 얼마? 플러스 팔 미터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시간 간격에 있어서 이 물체의 변위는 플러스 팔 미터니까 오른쪽으로 팔 미터. 자, 해서 우리는 간단하게 자, 각각의 시간 간격에 있어서의 물체의 변위를 한번 구해봤습니다. 자, 변위를 구해봤으니까 우리는 뭘 구할 수 있느냐? 각각의 시간 간격에 있어서의 물체의 평균 속도를 구할 수 있어요. 자, 이 시간 간격에 있어서의 물체의 평균 속도.
자, 어떻게 정의됐었습니까? 시간 간격 델타 t분의 변위 델타 x였죠. 어. 자, 여기서 이 구간에 있어서의 시간 간격은 그냥 일 초죠. 어. 자, 변위는 얼마고? 마이너스 이 미터. 따라서 평균 속도는 마이너스 이 미터 per sec. 자, 두 번째 구간에 있어서의 평균 속도. 자, 시간 간격은 몇 초? 이 초. 자, 변위는 얼마? 플러스 팔 미터. 따라서 자, 사 미터 per sec가 자, 일 초에서 삼 초까지의 물체의 어, 계산이 잘못됐나요? 어, 잠깐만요. 삼 일, 삼 초일 때가 육 맞죠? 그럼 변위는, 어, 이게 맞죠, 지금? 요거 육이고, 마이너스 이고, 어, 그죠? 둘째 구간에 있어서의 변위는 육 빼기 빼기, 그러니까 육 맞네요. 어. 자, 마지막 십 번. 자, 시간 t가 이 점 오 초인 그 순간에 순간속도 구해보래요. 자, 아까 순간속도는 어떻게 됐었습니까? 순간속도는 dt분의 dx였죠. 자, 이거 우리 수학에서 뭐라 그래요? 위치 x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해 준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러면은, 자, 물체의, 자, 위치가 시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주어졌으니까, 어. 자, 이 식을 미분하면은 물체의 순간속도에 관한 식을 얻어낼 수 있겠죠. 어. 자, 물체의 순간속도는 dt분의 dx고, 자, 얘는 이 식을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라는 뜻이니까, 자, 미분 다 뭐 배우셨을 테니까, 자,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 자, d탕 미분하면은 사 티가 되겠죠. 자, 물체의 순간속도는 시간에 따라 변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처음에 물체의 순간속도는, 자, 시간 t에다가 영 대입하면 되겠죠. 어. 자, t에다가 영 넣으면은 마이너스 사, 단위는 미터 per sec. 자, 이게 물체의 초기 속도가 되겠네요. 자, 일 초일 때의 속도가 궁금하면 시간 t에다가 일 넣으면 되는 거죠. 얼마입니까? 영이네요. 어. 자, 이 물체는 처음에 왼쪽 방향으로 사 미터 per sec의 빠르기로 출발을 한 후에, 자, 일 초일 때는 멈춥니다. 속도가 영이니까. 근데 여기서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자, 시간 t가, 자, 이 점 오 초일 때의 속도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자, 시간 t에다가 이 점 오를 대입하면 됩니다. 얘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점 오 들어가면은, 어, 십이죠. 자, 얘는 플러스 육 미터 per sec. 그래서 시간 이 점 오 초인 그 순간에 자, 물체의 속도가 자, 육 미터 per sec니까 자, 오른쪽으로 육의 빠르기로 자, 운동을 하면 운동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어, 다음 시간에는 자, 등속, 어, 등속 운동하는 입자의 운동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